아케이드키드 영상 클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케이드 키드입니다. 원래는 데이터 이스트 영상을 2부로 기획했는데 분량 조절에 <laughs> 실패해서 3부로 나누게 되었습니다. 2부 영상에 처음으로 소개할 게임은 데이터 이스트의 어금니 시리즈 3부작 중 2편에 해당되는 울프팡입니다. 1편과 3편이 종스크롤 슈팅게임인데 반해 2편인 울프팡은 강제 스크롤되는 횡스크롤 런앤건의 모습인데요. 횡스크롤 슈팅게임으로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은 먼저 발매되었던 아토믹 러너 체르노브와 같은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체르노브에 대한 영상은 제가 단독 리뷰를 한 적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우측 상단에 뜨는 카드를 참고해 주시고요. 데이터이스트의 걸작 중에 걸작을 뽑으라면 제가 주저없이 1순위로 뽑는 게임이 바로 이 울프팡인데요. 로봇의 파츠를 직접 커스텀해서 싸울 수 있고 데코답지 않게 진지 제대로 빤 스토리와 세계관이 정말 멋진 게임이죠. 게이머가 직접 몸통과 팔, 다리까지 항목별로 4종류나 되는 파츠를 조립해서 나만의 로봇을 탄생시킬 수 있는데 조합을 통해 나올 수 있는 로봇의 종류가 무려 64종류나 됩니다. 커스텀이 어렵다면 A, B, C, D 4종류로 제공되는 기본 옵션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A타입은 밸런스, B타입은 방어, C타입은 대공, D타입은 화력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각 파츠별 역할을 말씀드리자면 몸통 파츠의 경우 서브 웨폰을 담당하고 팔 파츠는 근접 공격을 전담하는데요. 팔 파츠에서 위력은 약하지만 넓은 반경으로 판정을 지닌 빔 소드도 있고 범위가 좁고 연사력은 느리지만 위력은 굉장한 파일 벙커 같은 무기도 있습니다. 또 가장 핵심이 되는 파츠는 다리인데요. 형태에 따라 이족 보행과 사족 보행, 그리고 호버크래프트, 또 바퀴가 달린 형태로 구분되어 있죠. 다리 파츠는 형태에 따라 이동속도와 점프력에 영향을 주는데 로봇의 크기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파츠라 볼 수 있습니다. 울프팡은 이렇게 로봇을 좋아하는 꼬마들의 가슴에 불을 지피는 뜨거운 게임이었는데 스테이지 사이에 만화 같은 컷신도 넣어두고 분기에 따른 멀티 엔딩까지 채용해서 아케이드 게임으로 시작했지만 가정용 시리즈로 자리를 잡았다면 굉장히 반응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 분기가 없는 수출판을 오락실에서 플레이했지만 새턴이나 플스1으로 이 게임을 다시 하신 분들은 분기가 있어서 놀라셨을 건데요. 수출판은 한 회차에 12개의 모든 스테이지를 플레이할 수 있고 일본판은 3스테이지 이후 분기가 생겨서 진행하는 스테이지의 종류도 바뀌고 엔딩도 바뀌게 됩니다. 장르는 살짝 바뀌었지만 전작인 공화에서부터 음악이 훌륭하다는 장점을 그대로 이어받아 울프팡의 음악도 엄청 끝내주는 수준이고 그래픽이나 연출이 정말 과감한 게임이죠. 도심 한복판을 가로지르며 싸우는 스테이지도 있고 거친 산악지대에서 미끄러지는 경사를 바탕으로 적들과 치열하게 싸우기도 합니다.
보통 슈팅 게임들은 기체의 애니메이션이 거의 없다시피 하지만 이 게임은 로봇이 등장한다는 특색을 잘 살려서 다채로운 모션이 삽입되었고 만화를 보는 듯한 따스한 색감도 여러모로 제 마음에 쏙 든 게임인데요. 저처럼 어렸을 때 로봇을 좋아하고 슈팅 게임을 좋아했던 분들에겐 잊지 못할 작품이었을 겁니다. 난이도는 꽤나 높은 편이지만 라이프 스톡 방식이 아닌 체력 방식을 채택해서 기체가 피격당해도 파워업을 잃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체력이 다 돼서 기체가 파괴되어도 사람 형태로 탈출해서 한 번의 기회가 더 제공되죠. 이때 각 파츠의 아이템을 입수하면 다시 로봇으로 부활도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당시 모든 게이머들에게 칭찬을 듣던 부분이라 다음 해에 발매한 부기윙에도 똑같이 적용했죠. 또 울프팡이 호평을 받은 부분은 발매 당시 세밀한 컨트롤이 가능했다는 점도 있는데요. 사격 버튼을 누르고 있는 채로 이동하면 사격 방향을 고정하면서 기체를 별도로 이동시킬 수도 있었고, 점프 중에는 방향키를 조작해서 체공 시간을 직접 조절할 수도 있었죠. 이런 컨트롤 덕분에 다른 게임들보다 게이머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폭이 더 넓어졌고요. 고전 게임들은 사실 무작정 어렵기만 한 게임들도 제법 있는데 울프팡은 난이도는 높지만 게이머가 그걸 극복할 수 있는 장치를 많이 만들어준 아이디어가 굉장히 돋보이는 게임입니다. 30년 전 게임치고 정말 세련된 시스템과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비주얼적인 부분과 스토리도 신경쓰고 완성도와 재미까지 챙긴 데코 최고의 걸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게임이 국내에서는 생각보다 유명한 것 같지 않아서 항상 아쉬운 마음이 들었는데 이번 기회에 자세하게 소개할 수 있어서 기쁘고요. 데코가 얼마나 게임을 잘 만드는 회사인지 이 울프팡을 통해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나이트 슬래셔스가 발매된 1993년은 이미 벨트 액션 게임이 흔한 장르가 되었지만 어떤 장르라도 데코가 만들면 다르다는 것을 제대로 보여준 게임입니다. 보통 벨트 액션 게임들이 정의로운 주인공과 악당들끼리 대결을 소재로 삼았는데 이건 사람끼리의 대결 구도에 지나지 않았죠. 하지만 나이트 슬래셔스는 괴물을 상대할 수 있는 초인적인 캐릭터들이 온갖 종류의 몬스터들과 싸우기 때문에 인간과 몬스터라는 특이한 대결 구도를 만들면서 인간형 캐릭터들에서 나올 수 있는 액션의 한계를 초월한 게임입니다. 덕분에 기존 벨트 액션 게임들에서 보기 힘든 연출과 애니메이션을 감상할 수 있는 게임이죠. 지금 말씀드리는 연출은 역대급으로 잔인했던 연출이었는데요. 만약 적들이 다른 벨트 액션 게임처럼 평범한 사람이라면 절대로 받아들이기 힘들 정도로 신체가 크게 훼손되는 연출이 있지만 그 대상이 몬스터이기 때문에 오히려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었죠.
하지만 데코답게 이 부분이 예상보다 디테일해서 오락실에서는 징그럽다고 이 게임을 안 하는 친구들도 제법 있었습니다. 당장 첫 스테이지만 봐도 다수의 좀비들이 너도나도 장기자랑을 하는 모습은 충격 그 자체였거든요. 사용하는 버튼은 공격과 점프 버튼이 기본이 되지만 파워를 모은다던가 특정 조건에서 command를 입력해서 쓸 수 있는 기술까지 더하면 게이머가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의 수가 같은 장르의 게임들에 비해 굉장히 다양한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괴물들을 상대하는 캐릭터들답게 전체 화면에 판정을 지닌 필살기는 아주 신선한 발상이었죠. 등장하는 몬스터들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좀비부터 뱀파이어, 골렘, 유령처럼 supernatural한 영역의 몬스터들까지 두루두루 등장시키는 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등장하는 적들에 비해 캐릭터들의 구성은 다소 평범한데요. 밸런스 타입의 크리스토퍼와 스피드 타입의 홍화, 그리고 파워 타입의 제이크입니다. 하지만 캐릭터들이 이렇게 평면적이라면 데코 게임이 아니죠. 3명의 주인공들은 전부 직업이 달라서 상대하는 몬스터의 종류에 따라 더 강한 면모를 보여주는 것이 나이트 슬래셔스의 재미있는 특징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뱀파이어 헌터인 크리스토퍼는 뱀파이어 계열 몬스터들에게 강하고 제이크는 고스트 헌터라서 supernatural한 몬스터들에게 강한 모습을 보이죠. 또 캐릭터마다 좋아하는 음식이 달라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캐릭터마다 회복되는 그 양이 다르고 크리티컬 개념까지 있어서 확률적인 변수도 들어가 있는 게임입니다. 역시 데코답게 흔한 장르를 만들어도 굉장히 창의적인 시스템을 선보인 게임인데요. 원래 데코가 속편을 잘 만드는 회사는 아니지만 지금 소개하는 걸작 대부분이 속편이 없어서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이렇게 데코 게임들은 장르적 유사함은 있을지언정 게임의 특징은 그 어느 게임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특징을 바탕으로 기발한 창작 활동을 하는 회사였는데요. 만약 지금까지 살아있었다면 요즘 최신 기술을 활용해서 진짜 기발한 게임들을 많이 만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이트 슬래셔스는 혼자 하는 것보다 가급적 친구들과 함께해야 훨씬 재밌어지는 게임인데요. 혼자서는 쓸 수 없는 합체기를 잘 활용하면 게임이 한결 쉬워지기도 하고 또 캐릭터마다 포지션이 달라서 게임에 대해 잘 이해하고 플레이하면 액션 게임이지만 롤플레잉적인 재미도 쏠쏠한 게임이죠. 요령만 알면 난이도가 굉장히 낮아진다는 단점이 있긴 해도 친구들이랑 3인 동시 플레이를 하면 부담없이 one coin으로 엔딩을 볼 수 있는 든든한 국밥 게임이었기 때문에 오락실에서 거의 하루 한 번씩 엔딩을 보던 게임이었습니다. 그때 함께 게임을 하던 친구들은 지금 전부 게임이란 취미를 유지하고 있진 않는데요. 나이를 먹을수록 취미생활을 하기 힘든 부분도 있고 정신적인 여유도 없고 그래서 그런 것 같네요. 그래도 저는 70대가 되어도 80대가 되어도 게임이란 취미를 꾸준히 유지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썬더존도 제가 어렸을 때 친구들이랑 진짜 열심히 플레이하고 또 자주 플레이했던 완소 게임인데요. 데코에서 만들면 역시나 평범한 런앤건도 독특하다는 걸 또 보여주는 게임이죠. 보통 런앤건 게임들이 횡스크롤인 반면 썬더존은 최대 4명이 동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디자인된 게임이라 공간을 넓게 쓸 수 있는 벨트 액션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등장하는 무기의 특성에 따라 졸개들에게 강한 무기도 있고 내구도가 높은 병기에 적합한 무기가 있어서 이 게임도 여럿이 함께 플레이할 때 역할이 중요한 게임이었죠. 썬더존을 플레이하다 보면 데코가 개그를 치고는 싶은데 게임에서 하니까 뭐 개그 영화를 만들 수도 없는 노릇이고 해서 게임에서라도 실컷 개그를 쳐보자 이런 의도로 만들어진 게임이 아닌가 싶은데요. 캐릭터의 상태를 볼 수 있는 portrait에 상황에 따라 다양한 애니메이션을 넣어서 회복 아이템을 먹으면 기뻐한다거나 불에 타면 아파한다든지 다양하고 코믹한 연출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서양 만화를 보는 듯한 과장이 심한 연출도 썬더존의 특징이죠. 이 게임도 처음에는 보스들의 패턴이 눈에 잘 안 들어와서 엄청 어려워 보이지만 패턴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서 one coin이 만만한 게임 중 하나였는데요. 덕분에 친구들과 자주 플레이할 수 있었죠. 어렸을 땐 재밌어도 너무 어려워서 플레이 타임이 짧은 게임보다 돈이 얼마 없을 땐 자신있게 one coin이 가능한 게임들을 선호했으니까요. 그리고 썬더존은 체력이 노란색에서 빨간색으로 갈수록 페널티가 주어지는 이상한 게임이기도 했습니다. 보통 게임들은 체력이 얼마 없다고 해서 스피드가 느려지거나 파워가 약해지는 페널티는 거의 없었는데 썬더존은 체력이 약해지면 이동 속도가 굉장히 느려지거든요. 이때 부상당한 친구 옆으로 가면 내 캐릭터가 친구의 캐릭터를 부축하면서 함께 이동을 할 수 있는 눈물나는 전우의 시스템이 있습니다. 아마 이 게임을 꼬마 시절에 해본 분들은 썬더존 덕분에 전우애가 무엇인지 군대를 가기 전이지만 어렴풋이 알게 되셨을 것 같은데요. 저는 썬더존 하면 바로 떠오르는 것이 또 코믹한 엔딩입니다. 마지막 보스를 물리치고 바다에 표류된 주인공들에게 갑자기 조스가 다가오고 주인공들은 목숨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도망치죠. 이때 화면 상단에는 임무를 수행하는 주인공들의 진지하고 멋진 그림과 하단에는 조스에게 쫓기는 모습을 코믹하게 그려놔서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엔딩 음악도 상당히 좋은 편이니 한번 감상해 보시죠.
미드나이트 레지스탕스는 제가 구구절절 설명할 필요가 없는 걸작이죠. 아마 로터리 레버를 채택한 게임 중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게임일 텐데요. 기발한 업그레이드 시스템과 타격감도 좋고 진행 템포도 절묘한 그야말로 액션 게임에서 중요한 부분들이 다 훌륭하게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특히 게임의 디자인이 로터리 레버와 너무도 잘 어울리게 만들어서 아마 평범한 조작 체계를 지닌 run and gun 게임으로 만들었다면 이 정도의 완성도는 나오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무기만 제대로 선택하고 간다면 one coin clear도 어렵지 않아서 당시 형들이나 삼촌들은 물론이고 저희 같은 꼬마들도 즐겨하던 게임이었죠. 지금 다시 이 게임을 해보니까 어떻게 하면 로터리 레버에 찰떡같이 맞출지 고심한 흔적이 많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공들여 제작한 모습이 확실히 보이니까 아직까지도 사랑받는 클래식인 것 같습니다. 스타일은 평범한 run and gun 게임이지만 적에게 얻은 열쇠로 내가 사용할 무기를 직접 선택하고 업그레이드까지 가능한 부분이 미드나이트 레지스탕스의 특별한 점이었는데요. 이런 자유도는 좋았지만 무기 밸런스가 안 좋았기 때문에 사실 main weapon은 shotgun이랑 화염방사기만 사용했고 sub weapon은 니트로와 homing만 사용했죠. 프로토 같은 화력이 낮은 무기는 난이도가 높게 세팅된 오락실에서는 후반에 화력이 모자라서 아예 진행이 어려울 정도였으니까요. 이런 부분만 제외하면 스테이지의 동선도 평범하게 좌우로만 이동하면서 싸우는 게 아닌 위아래로도 활발하게 움직이고 다양한 gimmick을 넣어놔서 80년대 게임이 갖기 힘든 세련미를 갖춘 게임이었습니다. 게임은 엔딩 전까지는 좀 평범하고 진지한 세계관으로 보이지만 후반과 엔딩은 여지없이 데코 특유의 끼가 발산되는 게임이죠. 최종 보스의 디자인도 지금까지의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시키면서 지구가 가까이서 보이기 때문에 달로 추정되는 무대에서 싸우는 난데없는 장면이나 열쇠를 가지고 가족들을 구해야 하는데 열쇠가 모자라서 어떤 가족을 못 구하면 그 가족은 죽은 걸로 처리돼서 엔딩에 등장하지 않는 데코스러운 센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메가드라이브 버전도 상당히 괜찮은데요. 로터리 레버가 없기 때문에 조작에 익숙해지긴 좀 어려워도 오락실의 감각을 잘 살렸고 특히 사운드가 메가드라이브의 한계를 넘어선 것처럼 굉장히 훌륭했거든요. 아마 사운드만큼은 아케이드 버전보다 더 좋지 않았나 생각되고요. 이 미드나이트 레지스탕스도 제가 리메이크나 리마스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고전 명작입니다.
히포드롬은 무기를 가지고 검투사가 여러 상대와 대결을 펼치는 게임입니다. 대전격투 게임이 대중화되기 전에 나온 게임인데 상당히 재밌는 감각을 제공하는 게임이죠. 어렸을 때 제가 자신있게 one coin 하던 게임이었는데 간만에 하니까 continue를 두 번 정도 하게 되더라고요. 이 게임이 특이한 것은 판타지 세계관 게임답게 등장하는 상대가 신화 속에 등장하는 라미아, 가고일, 리자드맨 같은 특이한 상대들입니다. 물론 인간 형태의 적들도 있지만 철저히 판타지 세계관을 잘 유지하고 있죠. 검투 시합에서 승리를 하면 돈을 벌고 그 돈으로 무기를 사고 체력을 강화시키면서 더 강한 상대와 싸우게 되고 마지막에 챔피언이 되면 공주와 결혼을 한다는 스토리입니다. 이 게임 역시 데코스럽게 세세한 설정이 돋보이는데요. 사용하는 무기는 모닝스타, 소드, 배틀액스, 헬버드 이렇게 네 종류인데 전부 reach와 기본 공격력이 다르고 상성이 있기 때문에 특정 적에게는 특정 무기가 두 배의 데미지를 주는 약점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걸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의 난이도는 차이가 꽤 큰 편이죠. 하지만 reach는 짧아도 기본 공격력이 가장 강한 battle axe를 가지고 대점프 찍기만 잘해도 one coin clear를 할 수 있는 게임인데요. 적들마다 사용하는 무기가 다르고 그에 따른 reach가 잘 구현되어 있어서 거리 조절을 하면서 치고 빠지는 정석 플레이를 할 때 그 재미가 상당한 게임입니다. 보통은 위력은 약해도 reach가 제일 긴 헬버드를 사용해서 장기전을 한다거나 저처럼 reach는 짧아도 위력이 센 battle axe를 가지고 적의 공격을 점프로 피하면서 뚝배기를 깨는 전략이 보편적이었습니다. 그리고 히포드롬을 보면 북두의권을 오마주한 모습도 보이는데요. 두 명이 동시에 덤비는 쌍둥이 암살자는 영락없이 북두의권에서 등장하는 수라국의 수라입니다. 또 최종 보스인 폰은 키가 3m가 넘는 거인족이고 현재의 챔피언인데요. 이 친구도 북두의권에 나오는 위글을 오마주한 캐릭터죠. 복장도 상당히 비슷한데 결정적으로 위글이 사용하는 몽골 태극도를 이 최종 보스 폰이 그대로 따라하거든요. 강철 같은 어깨로 돌진하는 이 기술은 월드 히어로즈를 비롯해서 많은 게임에서 오마주되기도 했습니다.
영상에서는 제가 다양한 기술을 쓰진 못했지만 방향키와 조합해서 여러 기술을 사용할 수도 있고 쫄깃한 거리 싸움이 가능한 게임이라 이 게임을 모르셨던 분들이라면 한번 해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고요. 히포드롬은 그렇게까지 대중적인 게임은 아니지만 제가 아주 좋아하고 지금도 종종 플레이하는 게임입니다. 이어서 소개하는 게임은 동물 레슬링이라는 제목으로 한때 오락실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뮤턴트 파이터입니다. 앞서 소개한 히포드롬과 마찬가지로 신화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게임 캐릭터로 나와서 주목할 만했는데 이때 당시 초딩들에게 최고의 인기 스포츠였던 프로레슬링과 액션을 조합해서 인기가 매우 좋았죠. 처음에 요령을 몰랐을 땐 무턱대고 어려운 게임 같아 보였지만 스테이지에 배치된 트랩을 활용하고 꼼수를 익힌 다음부턴 제법 오래 할 수 있는 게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뮤턴트 파이터에 등장하는 캐릭터 중 파이터는 히포드롬의 주인공이며 헤라클레스로 등장하는 캐릭터도 히포드롬에서 최종 보스로 나왔던 폰인데요. 그래서 대시 공격이 여전히 몽골 태극도입니다. 데코는 자사 캐릭터들을 여기저기 중복 출연시키는 게 특징이라 그냥 중복 출연한 게임으로 보는 분들도 계시고 이 게임을 히포드롬의 속편으로 보는 분들도 계시죠. 이 밖에도 소머리국밥이라고 불렸던 미노타우루스와 긴 생머리가 매력 넘치는 늑대인간 등 다양한 creature와 몬스터들이 등장해서 개성 넘치는 액션을 보여줍니다. 게임에서 등장하는 대부분의 기술들이 당시 유행했던 WWF의 기술들이 많았기 때문에 친숙하기도 하고 모션도 멋있어서 형님이나 삼촌들보단 우리 또래 초딩들이 특히 열광하던 게임 중 하나였습니다. 일단 트랩을 잘 활용하고 맵을 넓게 사용해야 유리한 게임이라 스피드가 빠른 아마존과 늑대인간을 선호했지만 게임을 잘하는 분들은 모든 캐릭터를 골고루 잘하시더라고요. 뮤턴트 파이터의 또 다른 매력은 바로 필살기인데요. 싸움을 하면서 게이지를 모으면 강력한 위력을 과시하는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 저희 동네에서 이 게임을 할 때 국룰은 필살기를 아껴두었다가 CPU 상대 캐릭터의 체력이 딱 필살기로 죽을 만큼 남았을 때 필살기로 마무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플레이어 캐릭터가 말하는 필살기 대사를 그대로 따라하면 옆에 친구들도 함께 따라해줬던 기억이 있네요.
WWF 프로레슬링이 인기였던 시기에 타이밍 좋게 나와 완성도 이상으로 사랑을 받은 게임 뮤턴트 파이터였습니다. 사실 아케이드 역사를 보면 꽤나 잘 만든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발매된 타이밍에 따라 빛을 못 본 게임도 있고 반대로 빛을 본 게임도 있었거든요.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게임은 걸작 소개가 아니라 부록게임 소개입니다. 데코 게임 중에는 이번 영상 맨 처음에 소개한 울프팡과 대척점에 있는 게임이 아닐까 싶은데요. 바로 트리오 더 펀치라는 게임입니다. 부제가 Never Forget Me인데 진짜 한 번이라도 이 게임을 플레이했다면 너무도 강렬해서 절대 잊을 수 없는 게임이죠. 저도 어렸을 때 이 게임을 오락실에서 해보고 뭐 이런 게임이 다 있나 싶을 정도로 멘붕 왔던 게임이었거든요. 그냥 겉보기엔 평범한 횡스크롤 액션게임 같지만 게이머의 멘탈을 공격하는 요소가 상당한 게임입니다. 등장하는 적들과 스테이지 구성을 보면 게임 속 세계관이 전혀 일관되어 있지 않고 배경음악도 캐릭터에 따라 한 가지만 계속 재생되는데요. 어찌 보면 바보 같기도 하고 또 괴상한 표정을 짓는 보스들을 보면 도대체 무슨 의도로 만들었는지 알기 힘든 게임입니다. 딱 봐도 카르노브가 잔뜩 등장하는 게 데코 게임이 맞긴 맞는데 보통 게임들에 비하면 이질적인 느낌이 상당하죠. 트리오 더 펀치의 특징이라면 등장하는 적들을 잡아 하트를 모으고 일정 수 이상 하트를 모으면 보스가 등장하고 또 그 보스를 물리치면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하는 평범한 방식인데 스테이지 중간에 파워업 시스템이 또 골 때리는 게임입니다. 룰렛 형태로 파워업이 되기도 하고 반대로 레벨 다운이 되기도 하죠. 요즘 흔히 말하는 운빨 망게임의 시초가 트리오 더 펀치라면 또 이런 부분에서는 데코답게 시대를 앞선 게임이 아닌가 싶고요. 보스로 양이 등장하고 이 양 보스를 물리치면 주인공 캐릭터가 저주에 걸려서 갑자기 양으로 변신된다던가 정말 아스트랄한 구석이 한두 개가 아닌 게임입니다. 단순히 재미를 따지자면 재미마저도 평범한 게임인데 그 외에 게임을 구성하는 모든 부분이 아스트랄한 게임이라 요즘에도 통하는 코드인 병맛을 그 옛날 게임부터 구현한 데코답다는 생각이 들고요. 트리오 더 펀치는 게이머가 받는 느낌을 이렇게 영상으로 간접 전달하기엔 충분하지 않아서 이걸 직접 해보셔야 이 느낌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트리오 더 펀치는 데코 게임 중에서는 안 좋은 의미로 유명한 게임인데 그래도 이 게임을 모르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부록으로 소개하게 되었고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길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